자, 일단 이십육 번 문제는 경우의 수 문제죠?
네.
경우의 수 문제는 주관식에 들어가면 정답률이 확 떨어집니다. 왜냐면 <laughs> 틀렸나 안 틀렸나 검증이 안 되기 때문에.
네.
그래서 지금 요 이십육 번도 쉬운데 아쉽게 틀린 사람들이 있을 거야. 그런 사람들은 경우의 수 문제가 주관식에 나왔을 땐 조금 주의를 해라. 이런 거를 한 두어 번 더 계산을 하길 바래. 그리고 시간이 있으면. 이십구 번도 사실은 쉬운 문, 어, 어렵진 않은데 검산을 못하기 때문에 이제 틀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는 그거는 왜 틀렸나도 보시고. 이십육 번. 자, 문제 봤더니 A, B, C라는 문자가 있는데 중복을 허락하여 홀수개씩 일곱 개를 선택. 뭔 소리야? A 몇 개, B 몇 개, C 몇 개 해가지고 몇 개 선택해라.
일곱 개. 홀수개.
치즈버거, 불고기버거, 핫크리스 뭐, 뭐 할까?
상하이.
상하이 좋습니다. 이거를 이제 몇 개 먹을까 고민하는 거야. 근데 홀수 개씩 먹는 거죠. <laughs> 이해되나? 이 얘기지. 좋대. 또 햄버거 얘기하니까. <laughs> 근데 봐봐.
아,
일곱 개를 선택하여 일렬로 나열한다. 자, 일단 첫째, 일렬로 나열하는 행위를 뭐라고 부르게?
네.
P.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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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전에 뭐 했어?
다요?
내가 처먹을 햄버거 골랐다 일곱 개.
일렬로 나열. 예.
그거 나열하는 행위가 뭐야?
순서죠. 순열.
그냥 순열?
중복.
드디어. 같은 것.
조합순열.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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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상, 치치.
같은 걸 같은 것이 같은 것이
이거 나열하는 게 뭐야? 같은 것이 있는 순열 아니냐. 이해되니? 그럼 지금 이 문제는 카테고리가 뭐야? 같은 것이 있는 순열. 됐어? 근데 같은 것을 니네 보고 직접 메뉴를 만들어라 라고 얘기하는 거죠?
네.
자, 그럼 이제 어떻게 골라야 될지만 주의를 합시다. 자, 단 모든 문자는, 자, 모든 버거는 한 개 이상. 됐니?
네.
그러면은 한쪽이나 두 쪽으로 몰아서 먹으면 안 되겠네.
네.
그러면 칠이라는 수를 홀수 더하기 홀수 더하기 홀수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찾으면 되겠죠?
예.
네.
근데 그게 무한히 있는 게 아니라 몇 개 없죠? 뭐가 있고?
일삼삼.
일일오.
일삼삼이 있고
일일오.
일일오.
일일오가 있고 이거 말고는 있나?
없어요.
없어요.
없죠. 천천히 세자. 일삼삼에서 일단 첫 번째 한 개 속상하지만 하나 먹을 버거를 골라야 돼. 맞아? 그 몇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삼십일이라고 이쁘게 쓸까요? 곱하기. 자, 그러면은 지금 버거 하나는 한 개, 나머지는 세 개씩 있어. 근데 이거를 또 그냥 먹으면 재미없으니까 같은 것이 있는 순열로 나열해서 순서대로 먹을 겁니다. 이렇게 칠, 햄채 몇 하면 칠 이렇게 해줄 수 있는 거죠. 어쨌든 이거 나열하는 게 무슨 짓이야?
같은 것이 있는 순열. 분자의 몇 팩?
칠 팩.
분모에는 음, 됐니?
삼 팩, 삼 팩.
계산하면 아, 이거 칠육오죠 일단.
사,
아, 뭐하냐 뭐라 뭐하냐.
사, 사,
칠육오 사에다가 이게 육이지?
네.
그럼 요거 하나 날리면 되겠죠?
예.
그러면은 이십에다가 어, 육십에다 칠 곱하니까 사백이십 맞니?
이십, 백사십. 예.
그 다음에 일, 이로 갑시다. 다섯 개 먹을 버거를 골라야 돼. 맞아?
네.
다섯 개. 아, 좋습니다. 생각만 해도. <laughs> 그러면 몇이면?
삼십,
그렇지. 다섯 개 먹을 그 버거 하나 고르고요. 저거 나열하는 건 위에 몇 팩?
칠 팩.
칠 팩이고 분모는 이렇게 됐나?
오백.
네.
그리고 사십이죠?
예.
여기다 삼 곱하면 백이십육인가?
네.
네.
어, 그래서 더하면 오백사십육. 됐나?
네.
예.
아, 못 풀 수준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기록. 그 다음에 이십칠 번. 자, 이십칠 번 보시면 x의 integral 영부터 x까지 ft dt 빼기 영부터 x까지 t f t dt는 a exponential 이엑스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b. 요거까지 풀고 딱 쉽시다. 자, 일단 어, 어느 카테고리에서 나온 문제야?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
활용.
됐나?
예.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는 윗끝과 아래끝에 문자가 껴있는 경우를 말하죠?
네.
네.
그 거기다가 어떤 원하는 수를 대입하는 방법 한 개와, 근데 이건 윗끝 아래끝을 똑같게 만들 때도 있고 어떤 문제에 따라서는 이게 의미가 있게 숫자를 넣어주는 경우도 있었어. 지난번에 마이너스 이분의 a부터 이분의 a까지 본 적 있죠? 그런 것처럼 어쨌든 얘는 얼마를 대입하는 문제인 것 같아?
영.
영을 넣는 것 같고요. 두 번째, 양변 뭐 할 수 있다?
미분.
미분할 수 있다. 요 두 개가 이 문제를 푸는 노하우겠지?
네.
일단 영 먼저 넣읍시다. 영 넣으면 좌변은 싹 얼마고?
영.
영.
그러면 우변에 나오는 게 영이겠죠?
네.
그러면은 a 플러스 b가 얼마?
영.
영.
라고 일단 식이 하나 나오죠.
예.
됐나? 양변 뭐, 미분할까?
네.
네.
자, 이거 무슨 미분법?
곱.
곱의 미분법. 얘도 x로 만든 식이고 얘도 x로 만든 식이죠?
네.
그래서 앞에 거 미분하시면 integral 영부터 x까지 ft dt, 뒤에 거 미분하면 요거 요거 fx 되는 거 됐냐?
에프엑스. 네.
예.
어, 플러스 fx인데, 아 미안해, xfx인데 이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xfx죠?
엑스에프엑스. 네.
예.
주의 하나만 할게. 이거 둘이 자리 바꾸면 부호 바뀌는 거 알지?
네.
예.
그런 건 조심해. 그래서 만약에 x가 여기 들어가 있다. 그럼 자리 바꾸세요. 이거 부호 바꾸면서 마이너스 xfx고는 이 에이 Exponential 이엑스 마이너스 사 됐나?
사.
지금 얘네 둘이 지워지지?
네.
여기도 얼마 넣을 수 있다?
영.
영 넣으면 우변도 영이겠지? 그럼 두 번째로 나오는 게 이 에이 마이너스 사는 영.
네. 영.
그럼 a가 얼마다?
이.
이다. 그리고 a가 이니까 b는?
마이.
어, 지금 a가 이고 b가 마이너스 이인 것까지 구할 수 있나요?
네.
사실 난 예제 수준이라고 봅니다. 아직까지도. 문제는 아마 에프엑스 구하라고 하지?
네.
이식 한 번 더 미분하면 되겠죠.
미분.
그러면 땡땡땡 이식 미분하면 에프엑스 맞나?
네.
는 이거 미분하면 되죠?
네.
그럼 a가 지금 일단 이니까 대입하면 요거 사지?
팔.
그러면 팔 exponential 이엑스라고 일단 나오는데 거기다가 a, b를 대입한 걸 곱하라 그랬죠?
이 네.
그러면 답은 일단 팔, 팔이니까 육십사 써놓읍시다. 맞니?
네.
이 대입하면 exponential의 사 승, 이 대입, 마이 대입하면 마이너스 사 승 됐니?
네.
그럼 얘네 둘이 지워지시네.
네.
답은 얼마?
육십사.
틀리면 안 되겠죠? 멈췄다가 뒤에 문제 하자.
화장실 가자.